안녕하세요. 알면 알수록 기가 막힌 교사 김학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학생들에게 민주시민교육을 할 때 필요한 공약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선생님들께서 공약을 뉴스를 통해 찾아보시면서 하나씩 자료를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요. 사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공약을 비교해주는 좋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사이트를 활용하시면 우리 선생님들께서 편안하게 학생들에게 공약에 대해서 공약을 비교하고 확인하는 수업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먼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하고 공약까지 치셔야 됩니다. 공약을 치시면 여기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정책 공약 마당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후보자 공약 확인하기가 있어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후보자 공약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시도지사 선거, 시도의회 의원선거, 구시군의회 의원선거, 광역의원 비례대표 선거, 기초의원 비례대표 선거, 교육감 선거, 교육의원 선거, 국회의원 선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교육감 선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교육감 선거를 클릭하시고요. 지역을 또 선택합니다. 서울특별시, 부산광역시, 대구광역시 등등 17개 시도가 나와 있는데요. 전 전라북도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전라북도는 총 3명의 후보가 나와 있습니다. 서거석 후보, 김윤태 후보, 천호성 후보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공약을 보는 방법은 여기 5대 공약으로 써 있어요. 거기에 이 색깔이 달려있는 이것이 있습니다. 이 자리. 이거, 이거, 이거. 5대 공약을 정확하게 설명해 주더라고요. 한번 제가 클릭해 보겠습니다. 먼저 서거석 후보의 5대 공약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도 이렇게 하나씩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보기 쉬운 것 같습니다. 또 김윤태 후보님 공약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 화살표를 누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호성 후보님 공약을 보면 이렇게 5가지 나오는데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화살표를 보면 세부 내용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선거 공약에 대한 내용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수업 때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